안녕하세요, 시청자 여러분! 미끄럼틀 안에서 시작한 영상! 네. 성스입니다. 오늘은 인기 차트 몇인지 모르겠지만 댄싱 라인이라는 아주 유명한 게임 해볼 겁니다.
댄싱라인은 지금.
네, 지금 시작했고요. 노래 아주 좋습니다. 10보석 3왕관 도전할 거고요. 바로 해보겠습니다. 걸어가면서 지금 하는 거기 때문에 집중력이 매우 과다 필요한데 지금 밖에서 촬영하는 것이라서 아, 죽었네요. 지금 보석 한 개라도 놓치면 바로 죽습니다. 네, 처음 까는 거라서 조금 못할 수도 있으니까.
네, 안녕하세요 시청자 여러분.
네, 변기가 이제로 나타나니
제가 좀 늦었습니다. 네, 이번에는 성스의 퍼펙트 도전입니다.
도전 시즌 피아노 단계 1단계입니다.
피아노. 딴, 딴, 땅, 땅, 따라, 따라, 땅.
여태까지 보석은 다 먹었고요.
따라. 왕관까지 퍼펙트 해야 되는데요.
40%에서 왕관한 게 나오고요.
따라라라라, 따라라라라.
네, 여긴 피아노 내부입니다. 아시는 분은 아시겠지만
성스는 오늘 깔았는데 엄청 잘합니다.
변기야, 내 핸드폰으로 저번에 했었어.
그런가? 근데 오늘 깐 건 맞습니다. 성스가 지금 신기록을 깨고 있습니다.
여기서 엄청 어려운 게 나옵니다. 딱.
네, 먹었네요. 신기, 방기하게.
아, 이럴 수가! 다시 한번
하지만 체크포인트에서 하면은 퍼펙트는 못할 것입니다.
네, 괜찮아요. 깨기만 하면 돼요. 처음인데 뭐 깨기만 해도 뭐 다 잘한 거죠.
네, 성스의 도전 퍼펙트는 아니지만
네, 10보석만 해보겠습니다.
10보석도 못해요. 어차피 체크포인트에 있는 그런 보석, 체크포인트에서 부활하면은 그 전에 있는 보석들이 다 사라져요.
그래요.
네, 몰랐습니까?
집중, 과다 집중. 아, 오랜만에가 아니고 처음 했더니.
그래도 잘했네.
아!
네, 엄청 아깝습니다.
안 해! 떨어뜨렸습니다, 핸드폰을! 여러분! 잠시만요. 네, 보상은 일단 받았고요. 하하하. 새로운 기회 스킨.
아니야.
네, 겨울 갑니다.
저리 놔둬.
두두두두. 오늘은 그냥 모든 단계 소개만 하죠.
네, 뭐, 댄싱라인 소개,
두두두두두두두두두두. 댄싱라인 컨텐츠 단계 소개. 아, 그래도 겨울은 조금 낫네요. 아까 죽을 뻔했어요. 여기 한번 고난도.
고난도는 아니고요, 뭐, 그냥.
오. 아, 저 처음 해보던 거잖아요.
처음은 아니고.
두두두두두두
성스는 깔아서 해봤습니다.
두두대 두대 두대 두대. 이 보석 못 먹으면 아 <laughs>
이 보석 못 먹으면 바보라고 하려고 했지.
멍청이요.
그럼 성스는 멍청이네요.
여기서부터 이제 조금 어려운데.
마지막 보석, 마지막에 그거 도착할 때 그거 보석 못 먹은 사람 완전 멍청이.
여기서 갑자기 길이 아주 한 칸짜리로 좁아지고요. 여기서 렉 걸리면 가장 충격적이죠. 오, 겨우 살았습니다.
네, 여러분, 시청자 여러분, 여기에서 보석 못 먹는 사람은 바보입니다.
아, 먹었습니다.
아네.
아, 잠시만요. 3단계도 소개를 드려야죠. 네, 3단계. 일단. 아, 이러면 보상. 3단계 한번 들어가 보겠습니다.
3단계는 여러분,
망가 1개 수집, 3개 수집. 아니요, 아니요. 네, 아, 아깝군요. 1개. 네, 3단계 평온.
지금 현재 인기 순위 20위가, 아니, 18위, 17위 정도의,
그럼 클로보다 더 높은 건데.
아닙니다. 클론은 지금
이거 핵버그 먹기. 여기서도 핵버그 먹기가 있습니다. 보세요.
버그는 아닙니다. 원래 그렇게 먹어요.
버그는 아닌데 원래 이렇게 먹는 건데 굉장히 처음에 길을 발견하는 게 버그였어요. 처음에 이거 야, 우리 길 찾아낸 거 아닌가 했는데 이 고수분들이 이 길이라고 원래. 아, 네, 아무튼 평온이고요. 버그가 좀 많아요. 네, 새로 얼마 전에 추가됐죠. 지구.
저 지구 잘 못해요. 봐봐요. 네, 지구 다시 한번.
다시 한번
지구는 너무 짧았으니까 다시 한번. 두대두. 아, 신기록. <laughs> 아주 잘 못하는데 이거는. 두대두. 생각보다 어려워요. 오, 왜 이쪽으로 왔냐? 오, 성공했습니다, 여러분. 제가 첫 번째 보석 먹기에 성공했습니다.
네, 원래 먹을
오, 시청자 여러분 앞이니까 좀 자신감이 먹었나봐요. 아, 네, 그럼 10% 넘었으니까 여태까지 지구였고요. 네, 폭풍은 잠겨있지만 잠금해제 못하고요. 네, 아무튼 이런 단계가 열려는 있습니다. 처음 시작하면.
하지만요, 여러분, 사막은 아마 해제됐을 거예요. 아니네요. 여기는 해제됐을 거예요. 아니네요. 여기는 해제됐을 거예요. 아니네요. 여기는 해제됐을 거예요.
제가 아까 겨울 깨갖고 지구가 해제된 거예요.
아니네요. 아, 그런가요?
네.
아닙니다. 원래 지구 열려 있습니다.
그럼 이거 한번 잠금 해제 해볼게요. 아, 이 게임도 재밌어요.
성스는 모든 게임을 다 합니다.
거의 다 해봤어요, 진짜. 농담 아니고. 특히 카토 게임. 카텐 게임은 진짜 저 인정합니다.
신입니다.
네, 카텐 게임은 진짜 잘해요.
진짜 성스
드래곤 플라이트라는 게임이 있어요. 그 게임에서 제가 세계 랭킹 1위에요.
세계 랭킹?
세계 랭킹은 아니고 그 랭킹 있잖아요.
한국?
그 영어 쓰인, 아, 여기서 죽네요. 네. 네, 영어 쓰인 그런 사람들에서도 제가 상위 랭킹이 조금 1위입니다. 네, 저를 보고 싶다면은 좀 카톡 게임을 자주 하시면 저를 가끔 게임에서 만나실 수 있을 것입니다. 아, 이 보석 먹기가 정말 까다로운 곳이네요. 네, 지금 햇볕이 있는 곳에서 녹화를 하는 거라서 잘 안 보이네요. 어두워갖고 배경이. 오, 뭐야, 가시다, 가시다. 오, 뭐 겨우 꼈네. 오. 오, 길이 막 생겨나요.
성스 있잖아요. 성스가 댄싱 라인을 하는데요. 제가
아, 네.
성스한테 이걸 깼습니다. 폭풍. 제가 성스한테 폭풍을 깼습니다.
네. 세 개, 왕관 한 개 수집.
25개, 100개.
네. 폭풍이었고요. 사막 저 좀 잘해요. 사막을 저 폭풍보다 잘해요. 나중에 사막에 조금 가면은 진짜 어려운. 아, 또 이 게임이네요. 이 게임 진짜 재밌는데. 아, 근데 좀 질려갖고 지웠어요. 뭐지? 스킵 비디오.
성스는 하다가 하다가 하면은 질리고, 네.
질러요. 이 게임은 제 최초로 그 리듬 게임을 했던 게임인데 정말 신나더라고요.
저기요. 네.
성수 씨? 바닥에서 좀 일어나 줄래요?
아니요. Skip video, got this. 네, 오늘은 여기까지만 하죠.
아무튼요.
지금 10분 녹화 시간이 거의 다 돼가는데요. 네, 시청자 여러분, 신나는 노래를 들으면서 여태까지 성스와 명계 콜라보 시즌2 제 두 번째 시간이었습니다. 바이바이. 뿌르르, 또까또까.